안정적이고 평안한 음력 2월달이 되겠습니다. 오랜만에 찾아온 평온함 때문에 마음의 우울증도 생겨날 수 있는 형국이에요. 무서울 게 없는 음력 2월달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원별상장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음력 6월달 호랑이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차례인데요.
네.
이 호랑이띠 성실하고 뭔가에 대해 열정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력 6월달에는 과연 어떤 열정을 뿜어낼 수 있을까요?
네, 호랑이띠 분들 음력 6월달 어떤 기운의 운세가 들어와 있는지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28살 무인생, 98년생 분들 안정적이고 평안한 음력 6월달이 되겠습니다. 무인생분들 오랜만에 찾아온 평온함 때문에 마음의 우울증도 생겨날 수 있는 형국이에요. 항상 분주히 지내오다가 모든 일상생활이 순조롭게 흘러가니 왠지 마음이 불편하다는 소리가 나오겠고요. 바빠질 때를 생각해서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잘 지키시고 재충전하는 음력 6월달로 만드셔야 되겠습니다. 40살 병인생 86년생 분들 재물운이 상승하는 음력 6월달이에요. 투자하셨던 곳에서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생겨나겠고요. 금전의 운이 왕성한 음력 6월달입니다. 사업 확장이나 이전 계획하고 계셨던 분들 이동수 들어와 있어요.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운기가 들어와 있는 음력 6월달이에요. 마음먹은 대로 이뤄지는 형국이나 무리한 투자는 불리한 형국이에요. 주위에서 도와주는 형국입니다. 무서울 게 없는 음력 6월달이 되겠습니다. 52살 갑인생 74년생 분들 어수선했던 일들이 정리가 되면서 마음의 안정과 평화를 찾게 되는 음력 6월달입니다. 나갔던 금전도 들어오는 형국이고요. 금전이 정리되면서 웃음꽃이 만발하게 했습니다. 관계가 좋지 못했던 사람들과도 화합하게 되는 형국이고요. 하는 일이나 사업하시는 분들 좋은 성과를 기대하셔도 좋은 음력 6월달입니다. 64살 임인생 62년생 분들 문서의 이동수가 들어와 있는 음력 6월달이에요. 속 썩었던 문서가 정리가 되는 달이기도 하지만은 금전의 손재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금전관리 꼼꼼히 잘 하셔야 되겠고요. 지나친 욕심으로 무리한 투자를 하신다면은 큰 손실을 볼 수 있겠고 신중히 판단하셔야 되겠습니다. 나도 모르게 마음이 들뜨면서 소비하는 지출이 많이 생겨나는 음력 6월달입니다. 호랑이띠 분들 음력 6월달 운세 잘 참고하셔서 행복하시고 알찬 한 달 음력 6월달 되시라고 미리 알려드렸어요.
네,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
네.
예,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각 띠별로 좋은 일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이제 좀 너무 평온하고 이제 들뜨는 마음이 많이 생기다 보니 그 점에 대해서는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호랑이띠 분들 음력 6월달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더 좋으니만큼 더 모든 행복들을 잘 감싸 안으셔서 더 유익하고 행복하게 잘 지나가시라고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